낯설지 않은 외모, 하지만 낯선 이름으로 자신을 소개한 배우 김지한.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한입니다. 아,
아, 이름을 바꾸셨어요?
네, 선배님. 네.
아, 그래요? 옛날 진이한...
맞습니다.
아, 김 뭐라고요?
김지한입니다. 네. 공식적인 자리에서 처음 인사를 드리는 것 같고요.
새 이름으로 인사한 김지한은 MBC 새 일일극 황금주머니를 통해 시청자들과 만납니다.
천재 외과 의사일 때는 차도남의 매력을, 그리고 사고 이후에는 까도남의 매력을 <laughs> 동시에 이렇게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 사고 이후에 180도 변화된 삶을 살아가면서 그 전에 미처 알지 못했던 그런 가족의 사랑이라든지 아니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면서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의미로 개명한 김지한.
벌써 저도 어느덧 배우 생활을 한 10년 넘게 해왔더라고요. 뮤지컬 할 때부터 치면 더 오래됐고 터닝포인트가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의미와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로 기황후 탈탈의 진이한이었다면 앞으로는 황금주머니 한석훈의 김지한으로 더 이름을 알릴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는 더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는 이번 작품에서 류효영과 연기 호흡을 맞추는데요.
감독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근데 효영아, 남자 배우가 나이가 많은데 괜찮겠니? 누구인데요? 했더니 진이한 씨라고, 김지한 씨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속으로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제가 기황후 때 오빠 팬이었거든요.
한편 다나는 황금주머니를 통해 정극에 첫 도전합니다.
정극에 처음 도전하게 된 각오는 제가 다나로만 활동을 하다가 이제 본명 홍다나로 이렇게 정말 연기를 진심으로 하고 싶고 열심히 할 거라는 그런 각오를 담아서 저 역시 개명을 한 건데요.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
배우들의 연기 열정으로 더 큰 기대를 모은 드라마 황금주머니. 안방극장에 따뜻하고 유쾌한 바람을 불어넣어주길 기대해봅니다.